상하이 10일차 마지막 날인데 오늘 진짜 즐겁게 보낸 것 같습니다. 상하이 10일 여행을 마무리하면서 내일 또 아침 비행기라서 또 빨리 잡아야 하는데 제 찐 구독자분들은 알겠지만 제 브이로그에서도 몇 번 나왔었죠. 저 주미소 제품 저 너무 잘 사용하는 거 아시죠? 주미소에서 올해 새로운 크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주미소 브랜드 측에서 선물을 주셔서 새로 나와서 써봤는데 지금 같은 환절기부터 여름, 가을까지 딱 쓰기 좋은 크림입니다. 일명 주미소 장벽 회복 크림, 주미소 디판테놀 barrier soothing 크림입니다. 일단 이게 로션처럼 가벼운 제형의 크림이라서 발림성이 되게 라이트하거든요. 남자분들이 쓰기에도 거부감 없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피부가 쩍쩍 갈라지는 한겨울이 아닌 이상 남자다 보니까 무거운 타입의 크림은 좀 기피하게 되는데 또 여자분들은 무거운 타입 크림 바르시면 화장이 좀 밀리잖아요. 근데 이건 사용감이 너무 가볍습니다. 트러블, 지성 피부이신 분들 복합성도 부담 없이 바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수부지 분들. 이거 텍스처가 진짜 설명이 될까 모르겠는데 가벼워요. 이렇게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 약간 이런 느낌. 이런 기능성 크림 하면 되게 꾸덕꾸덕하고 리치한 유분기 많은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사용감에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약간 피부 속으로 바로 스며드는 듯한 그런 느낌. 그래서 데일리 크림으로 딱인데 기능성 성분은 꽉 차 있다는 거? 그게 진짜 대박이죠. 네, 이게 디판테놀이라고 요즘 핫한 덱스판테놀이 3%나 들어가 있거든요. 손상된 피부 장벽을 확실하게 잡아준다고 합니다. 얼굴에 바르자마자 딱 머금은 거 보이시죠? 겉도는 게 없이. 바로 마르는 게 아니라 수분 장벽을 약간 탄탄하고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 그래서 겉도는 광이 아니라 속광이 도는 느낌. 속광. 그래서 여자분들도 가볍게 요거 바르고 화장하면 화장도 밀리는 거 없이 화잘먹 크림, 극민감성, 예민성 막 피부인데도 성분이 너무 착해서 안심하고 듬뿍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진정 화장품에 쓰이는 병풀 추출물이 아니라 병풀의 또 유효 성분 4종을 뽑아낸 4종의 시카 파우더가 들어있어서 저자극인데다가 피부를 진정시켜주기까지 하니까 진짜 지금 같은 환절기 날씨에 진짜 필수템. 지금 속광 보이시죠? 이게 분명 스며들었는데 이렇게 번들거리고 기름지는 광이 아니라 대박이죠. 아까 손등에 바른 것도 아직도 수분감 속광이 돌아요. 사실 주미소 성분 착하고 순한 건 다들 이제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정말 개인적으로 이번에 나온 장벽크림이 이제껏 나온 주미소 스킨케어 라인 중에 개인적으로 진짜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이게 최고다. 저랑 너무 잘 맞아요. 진짜 이거 하면 막 리쥬란힐 엄청 맞은 듯한 그 느낌이에요.